여주 양평, 양평 여주 지역에서 민주당의 승리는 윤석열 정권 심판을 바라는 우리 민심의 바로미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민주당은 윤석열 심판 벨트 첫 번째 지역으로 양평을 선정하고 우리 대표님께서 방문하셨습니다. 큰 박수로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겠습니다.
우리 사회자께서 네, 그게 좀 나은 것 같아요. 네, 이게 훨씬 낫네요. 네, 사회자께서 약간의 혼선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선거와 관계없이 제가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입니다. 그런 설명.